영화 보다가 귓속말로 누나 영화 그만 볼래요? 누나 여기 재미없지 않아요? <laughs> 누나 여기 재미없죠? 저랑 둘이 나가실래요? 누나 저랑 메로나 드시러 가실래요? 27살 여자입니다. 얼마 전 남자친구의 술자리에서 연락이 안 되는 문제로 싸웠는데 이유가 있기에 오해를 풀고 넘어갔어요. 다음날 통화하다 그 이야기가 나왔고 여자랑 놀았을까봐 막 여자 부르는 곳 가고 하며 서로 웃으며 장난치다가, 그거는 좀 장난이었던 거지. 서로 원래 그런 장난을 좀 칠 수 있는 정도로 장난치다가 갑자기 누가 돈 내주면 한 번쯤은 가보고 싶다, 궁금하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너무 충격적이라 더럽다 하고 끊었어요. 그 후 다시 통화했을 땐 자기는 단지 정말 가볍게 이야기했다네요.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남자가 절대로 할 수 없는 발언이죠. 만난 3년 동안 정말 잘해줬고 이성 문제 하나 없이 괜찮은 남자라 생각했어서 헤어져야 되는 거 아는데 마음 정리가 쉽지 않네요. 조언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본인이 3년 동안 만났고 이성 문제가 하나도 없다 그랬잖아요. 나도 근데 몰라. 그건 나는 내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그 말이 정말 장난이었을 수도 있는데 장난이 선을 넘은 건 맞아. 그리고 그 말이 머릿속에 있는 걸 장난식으로 던진 건지 아니면 진짜 머릿속에 없는 건데도 장난으로 던진 건지 내가 알 수가 없잖아. 원래 그런, 근데 이제 막 왜 여자랑 놀았을까봐 이런 장난을 칠 수 있을 정도면은 둘만의 어떤 장난 포인트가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그거는 선 넘은 거지. 헤어져야겠다인 거는 본인의 결정이에요. 3년 만났고 이성 문제 하나도 없는 거면은 사실 그래도 건강한 남자일 수 있는데 애초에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남자가 아니었다면 3년 안에 이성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어. 근데 그 발언 자체는 객관적으로 봐도 문제가 커. 진짜 맞아. 오히려 진짜 너무 별 생각이 없어서 나온 걸 수도 있어. 왜냐면 업소를 간다든지 막 이런 사람들이랑 멀리 지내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게 사실 너무 먼 얘기잖아. 너무 먼 얘기라서 아, 친구들이 내주면 갈 수도 있지 이렇게 장난식으로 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뭔가 체감이 아예 안 돼서 장난을 친 걸 수도 있는 거지. 근데 그건 우리가 판단할 수 없어. 우리가 그 사람을 모르고 그 말투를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본인이 판단하기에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하면은 뭐 헤어질 만한 사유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판단하기에 무조건 헤어질 만한 사유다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그 사람을 잘 모르기도 하고 그 본인들이 3년 동안 만들어 놓은 룰이 있을 텐데 그 룰에서 벗어난 선일 거고 그런 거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이렇게 반응이 큰 걸 텐데 본인이 선택을 해야죠. 근데 일단 남자가 그 발언한 거에 여자친구가 그렇게 서운해하면 남자친구가 엄청 사과를 해야지. 그게 정상이지. 뭐 그거 갖고 그래? 이런 반응이면은 내가 볼 땐 나가리가 맞고 그걸로 이제 아 자기 장난이었는데 이렇게까지 반응할 줄 몰랐다. 진짜 미안하다. 다음부터 이런 장난도 안 치겠다. 그런 생각 안 하고 있는 사람이다 하고 진심을 다해서 미안해하고 사과를 하면은 본인이 풀리는 거에 따라서 헤어짐의 사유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3년 동안 뭐 이성 문제가 없었다고 하니까 남자친구의 대처도 중요하지. 16살 남학생입니다. 춤으로 입시하면서 친해진 동생이 있는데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재밌고 동갑인 줄 알고 접근했는데 한 살 어리구나. 중2고 연신내 가서 술담도 하고. 중2가? 저도 어느 정도 포기해서 술은 내가 뭐라 안 하는데 담배는 제발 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아 둘 다 안 되는데 차라리 담배는 <laughs> 어렸을 때부터 핀 애들 워낙 많이 봤는데 술을 중학교 2학년이 한다고?
아무튼 제 앞에서 당연하게 전담을 하는 게 손절이 답인가요? 근데 너무 친해서 손절하기 미안해요. 손절을 안 해도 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. 불알 친구로 안 지내면 돼. 그리고 이성인 것 같은데 중학생 때부터 술 담배 하는 거면은 그렇게 건강하지 않을 수 있고, 그리고 춤추는 사람이라며요. 춤추는 사람이라면 어딘가에 나중에 공개될 직업인데 굳이 그런 미성년자 때 기록을 남기는 것조차 없애는 게 좋아. 나도 어렸을 때부터 인터넷 방송이랑 배우 뭐 이런 거를 꿈꿨던 사람으로서 담배 핀 애들이랑 어울리지도 않았고 담배를 입에 댄 적도 없었어, 중고등학교 때. 나는 이미 나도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신경을 쓰면서 살았거든요. 중고등학교 내내 개근상 받고 선생님들한테도 잘하고, 물론 그것 때문에 관리한 건 아니야. 그냥 원래 성실하게 지내는 걸 좋아해 나도. 근데 본인이 춤추는 그런 사람이면 술 담배 하는 거를 미성년자 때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두는 것 자체가 득이 될 게 없어요. 춤을 어떤 식으로 입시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춤추고 나중에 뭐 아이돌이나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공인 그런 직업을 가지는 사람이라면 술 담배도 문제인데 이성을 진짜 조심해야 돼. 아무튼 뭐 본인도 어린 나이인데 그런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좀 현명하다 생각이 들어. 중학교 3학년인데 그냥 담배 피면 친구들이랑 담배 피고 같이 놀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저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착해서 그래. 뭐 술 담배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다 해도 본인이 안 하면 그거로도 뭐 그럴 수 있어. 근데 사람들이 오해할 수가 있는 거야. 제 친구들 다 담배 피는 애들인데? 제 친구들 다 술 먹는 애들인데? 그럼 본인도 그렇게 보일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이게 분위기가 그런 사람들 주변에 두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. 다 같이 놀았어. 친구들끼리 다 담배 피고 이래. 근데 나 담배는 참았어. 근데 친구들끼리 뭐 집 놀러 가서 술 먹재. 그럼 가서 안 먹을 거야? 안 먹으면 술 안 먹은 사람 되나? 거기서 사진 찍고 이러면은 결국엔 술 잊고 이러니까 사람들은 술 먹은 사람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관계를 안 만드는 게 그런 게 좋을 수 있어요. 23살 여자입니다. 남자친구가 술 마시고 전화와서 저랑 술 마시면 제가 쓸데없는 말해서 저랑 노는 게 재미없대요. 그리고 집에서 놀 때도 사실 집 갔으면 좋겠대요. 일주일째 안 만나고 연락은 계속하는데 제가 헤어지자 해주길 기다리는 걸까요? 2년 만났어요. 조언 구하고 싶습니다. 남자친구가 술 마시고 그런 얘기한 거면은 마음에 좀 담아두고 있던 말인 것 같아. 그리고 본인도 그 말 한 거에 대해서 어쨌든 본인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거고, 그리고 2년 만났는데 일주일 동안 안 만나고 있으면 헤어지기를 바라고 있는 게 아닐까? 근데 나는 솔직히 궁금한 게 본인이 헤어지고 싶어. 근데 상대방이 차주길 바라는 거는 무슨 마인드야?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. 이별 통보하는 거를 상대방한테 미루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. 나쁜 놈 되기 싫은 거지. 누구한테 나쁜 놈이 되는 거야? 상대방한테? 아, 그냥 상대방한테 미안해서 그냥 회피하다가 결국 상대방이 이별을 통보해주기를 바라는 거구나. 나는 그럼 진짜 확실한 회피형이 아닌가 보다. 저는 대부분의 연애가 제가 다 이별 통보를 했었거든요. 근데 나는 또 극단적으로 갑자기 통보하는 스타일도 아니야. 먼저 얘기해. 한 달, 두 달 정도 전에 얘기해. 지금 내가 연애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. 저는 모든 연애를 평생 하고 싶어 한다는 마인드로 시작하거든요. 누구나 그렇잖아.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랑 연애까지 가는 거고. 근데 내가 진짜 사랑하는 데 있어서 옛날보다 좀 부족해진 것 같다, 우리 관계가 좀 틀어진 것 같다 생각이 들면 나는 이제 얘기를 해. 아, 요즘 나는 우리 관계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. 너는 어떠냐? 나도 이별을 무서워하는 사람으로서 이별하고 싶지는 않고 잘 개선해보고 싶은데 나 혼자 해결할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서 얘기를 한다 하고 개선이 된 적도 많아요. 그게 권태기고, 권태기 때 나는 내가 권태기인 것 같다고 얘기하고 같이 서로 개선하려고 노력을 해. 그러다가 잘 되면 다시 사랑이 불타오르는 거고, 그게 실패하면 이별에 갔던 것 같아. 근데 뭐 진짜 하루 이틀 만난 것도 아니고 2년이나 만났는데 이별 통보를 미루는 거는 좀 이기적이기는 하네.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. 그냥 미안해서 못 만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 마인드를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전화로 한 얘기를 들어보면은 일단은 감정이 좀 뜬 게 맞는 것 같기는 해. 집에 있는 거 싫고 너랑 술 먹으면 재미없고 그 얘기를 한 거 정도면은 마음에서 좀 많이 뜬 것 같기는 해요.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. 본인이 이별을 통보하라는 게 아니라 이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세요. 우리 요즘 어떤 거 같아? 그렇게 해서 상대방이 난 너무 좋은데 최근에 내가 너무 실수한 것 같아서 미안해가지고 못 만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전에 내가 얘기했듯이 요즘에 난 내 마음은 이렇다. 그래서 우리가 당장 헤어지자는 아니니까 서로 준비할 기간을 줘서 서로 좀 시간을 갖자 해가지고 이별을 통보할 수도 있는 거고. 안녕하세요. 20살 남자입니다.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번에 고민 상담에서 말씀드렸는데 알바 같이 하던 누나랑 결국 영화 보고 밥 먹기로 했어요. 전에 무슨 사연이었지? 그래서 그날 고백하려고 하는데 뭐라고 고백해야 할까요? 현재 사귀진 않지만 볼도 만지고 손도 잡고 팔짱도 끼고 했는데 고백 멘트나 그런 거 도와주세요. 근데 고백 멘트는 여러분들 이상한 거 하지마. 고백 멘트는 그냥 통상적인 거 해. 우리 사귈까? 우리 사귀자. 우리 제대로 만나볼까? 이런 멘트가 낫지. 뭐 할 거야? 그럼 평생 내 볼 만져줄래? 평생 팔짱 낄래? 뭐 이런 거 할 거야? 고백 멘트는 통상적으로 하는 그 멘트들 하는 게 나아. 심플하게 가세요. 이상한 뭐 어디서 주워들은 멘트 같은 거 하다가 거기서 깨버릴 수도 있어. 제발 평범하게 해. 영화 보다가 손잡고 귓속말로 누나 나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영화 보다가 귓속말로 누나 영화 그만 볼래요? 누나 여기 재미없지 않아요? <laughs> 누나 여기 재미없죠? 저랑 둘이 나가실래요? 누나 저랑 메로나 드시러 가실래요? 고백 멘트는 진짜 특별한 걸로 하지 말고, 고백은 분위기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. 멘트가 중요한 것보다 중요한 말을 할 것 같은 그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해. 그냥 만나가지고 우리 사귈까? 하면은 그래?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 분위기 있잖아. 뭐 벤치에 앉던 어디 뭐 술집을 가서 있던 뭐 카페를 가던 그런 데 가서 진지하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해도 될까? 하고 이제 그 때가 왔구나. 상대방에게도 그 받아들일 시간을 줘야지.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.
너가 맞자고 한 Somersby 온몸이 젖어 있어. 정신이 반쯤 나가 있어.